좀 욕심이 날 수밖에 없는, 욕심이 나는 그런 시즌일 것 같은데
그쵸. 아무래도 제 수비 위치가 이제 내야수다 보니까 저도 기사를 통해서 봤지만 욕심이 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해내야 되고 또 그래서 그 전보다 좀 더 준비를 더 한다기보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방금 말한 대로 해내야 된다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보여줘야 되는.
그쵸. 물론 치홍이 형이 기아에서는 큰 존재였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루수였지만 치홍이 형은 또 치홍이 형만의 매력이 있고 또 저는 또 저만의 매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치홍이 형 자리를 메꿔야 된다기보다 제 스타일대로 또 그런 역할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야구가 좀 소중해졌고 조금 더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지난 시즌에 이제 좀 임팩트 있는 활약도 했고 많이 배운 시즌이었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저 자신을 좀 많이 믿지를 못했어요. 비록 후반기 때였지만 좀 자신감을 좀 많이 찾아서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좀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좀 제 자신을 믿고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
그때 얘기했을 때도 약간은 아, 내년을 보고 하자라는 생각을 하다가 시즌 중반에 그게 잘 됐다겠잖아요. 좀 변화를 주고 했던 거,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는지.
네. 네. 일단 여러 가지로 제가 다 부족하지만 가장 큰 단점을 꼽자면 타격이었거든요. 타격 면에서 이도 저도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많이 공부도 하고 해봤지만 잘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때가 한 7월쯤이었을 거예요. 근데 그냥 올 남은 시즌 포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내년을 준비했거든요. 근데 그게 또 우연찮게 어떻게 타이밍이 또 잘 맞고 또 저와 맞는 폼이 돼버린 것 같아서 결과 어떻게 보든 간에 결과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 폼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그 폼으로 계속 훈련하고 있어요.
가장 큰 변화점? 뭐 다른 점이 어떤 거예요?
진짜 많이 바꿨는데 가장 큰 변화는 스윙 궤도죠. 스윙 궤도, 타이밍, 스탠스, 방망이 길이, 방망이 위치 여러 가지 많이 바꿨던 것 같아요.
그럼 그 스윙 궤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좀 고민을 해가지고 변화를 준 거예요?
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이제 그래도 빠른 볼에는 좀 자신이 있었어요. 근데 변화구의 대처가 전혀 안 됐기 때문에 뭐가 문제일까 많이 생각을 해보다가 일단 첫 번째는 뭐 공을 정확히 맞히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을 최대한 정확히 맞힐 수 있게 궤도를 바꿔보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타이밍적으로도 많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정성훈 코치님을 따라하기 시작하면서
그러면 가장 이제 좀 준비해야 될 부분.
물론 많이 부족하지만 기술적으로도 근데 그래도 자신감을 많이 찾았고, 시합을 뛰어보면서 제가 조금이라도 느낀 게 체력적인 문제더라고요. 체력이 있어야지 힘을 쓰고 기술이 발휘가 되는데 이제 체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러면서 좀 더 이제 몸을 좀 더 탄탄하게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1회부터 9회까지 전부 필요한 선수, 그 선수가 되려고 저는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고 그게 제 올해 목표인 것 같아요.
음.